먼 곳에 있지 않아요. 내 곁에 가까이 있어요. 하지만 알 수 없네요. 그대 마음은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남 없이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아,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아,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사랑도 생각했어요. 영원도 생각했어요. 하지만 잡을 수 없네요. 그대 생각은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남 없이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아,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아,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먼 곳에 있나요? 아이고, 저 우리 오라버님은 음악에 음악을 아시는 분 같아요. 노래를 지그시 감으시고 노래를 감상하시는 거 보면 수준이 아닌 게 아니라 꽤 높으신 것 같습니다.
이게 내가 막 요 막걸리 한 술로 못 먹는데 막걸리 한 잔만 한 게 얼굴이 막걸리를 한 잔 해가지고 술로 내가 못 마시네.
예. 막걸리 한 잔 할까요? 예. 못 마시는데 이게 지랄하고 그냥 누가 대낮에 그냥 막걸리 먹고 그랬어 지랄하고.
막걸리 한 잔 열이 나네.
<laughs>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막걸리 한 잔 노래해 드릴까?
아니 마금산 요 막걸리 한 잔,
응? 참 막걸리가 여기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부침개 하나, 예? 부침개 하나, 국수 한 그릇, 막걸리 그 먹게 12,500원 혼자 먹은 게 배도 부리고 술이 채네.
예. 예. 아, 싸네. 이야. 엄마야, 엄마야, 큰일 났네, 이 지랄하고 그냥.
그러니까 내가 노래 한 곡만 할게.
안 돼, 지랄하고 그냥.
예? 한 곡만 가라지.
<laughs> 자, 그러면은, 안 돼요. 막걸리
<laughs>
한 잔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자, 요즘에 이게 대세예요. 막걸리 한 잔이. 그래서 저도 조금 배웠는데 그래도 목소리가 구수한 목소리는 아니어도 좀 합니다. 예? 알았죠? <laughs> 자, 죄송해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때 오세요. 그때. 알았죠? 아마 그때는 상품이 푸짐하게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열심히 팔아야 되는데 지랄하고 이것도 못 팔고. <laughs> 자, 갑니다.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정부랑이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던 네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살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박수처럼 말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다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담옷을 받던 엄마 아들을 달래주시며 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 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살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박수처럼 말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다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담옷을 받고 엄마 아들을 달래주시며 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유, 우리 오라버님 밖에서 숨 좀 쉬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머리 아프니까.
아,
여기 하우스 아니라 좀 덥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술을 못 마시니까 막걸리 한 잔 먹으면 열이 나네.
<laughs> 그죠? 그러니까 그래도 바람을 좀 쐬야 될 것 같아.
예. 잠깐만요.
걱정이 돼서 그래요. 그래요. 나도 막걸리 먹고 싶은데 나도 못 먹을 줄 몰라. <laughs> 그래요. 아이고 얼마나 좋아. 아유, 덩치만 산만하지. 이 같다. <laughs> 아이고, 자, 야, 막걸리 한 잔 마시고, 자, 좋습니다. 이 술이라는 것이 사람의 마음을 좀, 저도 안 먹어봤지만은 먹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체질상 안 맞아요. 저기 계신 분도 술을 안 좋아하시는가 봐요. 그러니까 체질상 안 맞죠? 아유, 술을 마셔야지 사람들하고 막 어울리는데 술을 못 마시니까 사람들하고 어울리기도 참 힘들어. 그죠? 가만히 앉아있는 게 힘들죠. 자, 그러면은 부초 같은 인생.
누군지 알아?
아, 까먹었네. <laughs> 네?
아니, 저기를 보고 거기 핸드폰에 그 누군가 그 이름을 얘기해주고
저리 걸어 너는 건다. 뉴 버전으로, 예?
핸드폰 봐봐요. 누군가
네?
누구 신청곡이라고 하고선 해야지.
응? 모르는데요. 잠시만요. <laughs> 부초 같은 인생 신청곡이네. 장하이슬님 안녕하세요. 저 얼굴을 못 뵙지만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알았죠? 뉴 버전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자, 갑니다. 내 인생 고달프다 노래 못하고 누가 누가 말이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거요. 아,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아, 우리네 인생. 안녕하세요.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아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아, 우리네 인생, 아, 우리네 인생. 아, 감사합니다. 야, 우리 잘생긴 오라버니 오셨네. 제가 어저께 생각을 했거든요. 우리 오라버님 보고 이 코로나가 다 퇴치되고 정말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때 그때 우리 기사님들 있잖아요. 그 초대해가지고 기사님들 모임해가지고 노래자랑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어떻게 가능한가요?
글쎄요.
근데 이 노래도 좋아하시고 또 보니까 이 기사님도 희한하게 잘생겼대. <laughs> 그래서 여기
더 잘생긴 기사 여기 있네, 동생.
진짜 잘생겼는데 혹시 총각이요?
아이, 아니시지.
아니에요? 근데 어째 20대 초반 같이 보이는데 어째? <laughs> 아유, 아니 진짜로요. 제가요 여기 마금산에 와가지고 기사님들이 이렇게 잘생긴지 처음 알았네. 사실은 이제 버스 타본 지가 참 오래돼가지고 사실 룰은 잘 몰라요. 근데 너무 잘생기시고 또 보니까 노래도 잘하시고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총각같이 생기셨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 버스 타시는 이 승객님들이 일부러 이 그 기사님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거만 그 이제 번호만 타고 다닐 것 같아 일부러.
세일이 오늘 기분 좋겠네. 총각이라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자, 네, 코로나가 빨리 끝나기를 기대하면서 또 뭔 노래 한다고 그랬죠? 팔자. 우리 어저께 제가 이 팔자라는 노래를 한번 불러봤거든요. 근데 예, 우리 돌도님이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또 신청곡이라 생각하고 한번 불러볼게요.
나오나?
알았지요? <laughs>
목이 좀 쉬었네, 이제.
그리고요, 너무나 저기 해가지고 이제 얘가 두 개가 이 밑에 이게 엄청 나가버려가지고 그냥 아이고 엄청 힘들어 죽겠어요. 두 개 갖고 하려니까. 예, 이게 다 깨졌어. 하도 그냥 지랄 방구를 해서. <laughs> 제가 고음이 나가서 왜요? 하도 오래 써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10년 넘게 썼거든요. 처음에 이거 구입할 때 이 10년 넘게 썼는데 중고로 샀어요. 그러면 몇 년 썼겠어요. 그죠? 근데 한 번도 고장이 안 났는데요. 희한하게 양쪽이 다 나가버렸어. 위에만 남아있고. 그래서 너무 센 소리가 나가지고 요 두 개 갖고 하려니까 조금 힘드네. 목도 안 좋고. 사실은 이제 원래 공부 못하는 것이 핑계가 많은 것이요. 알았지요? <laughs> 자, 그럼 팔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갔냐? 자, 이 나훈아님 다 아시네. 나훈아님의 팔자 한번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있어. 아, 좀 쉬고 혼자 이거.
꿈에서 깨어보니 10년 전이었다면 당신은 무슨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지나왔던 10년을 당신이 알고 있다면 같은 걷진 않겠지. 천만에 천만에 그렇게는 살 수 없네. 이 고생을 내가 왜 하나. 돈이라도 말없이 벌어서 팔자 한번 고쳐보겠네. 다시 한 번만 10년만 젊어도 이렇게는 살진 않겠네. 만약에 이 세상을 두 번 다시 산다면 당신은 무엇으로 살고 싶으신가요? 살아왔던 과거를 당신이 알고 있다면 그대로는 살진 않겠지. 천만에 천만에 그렇게는 살 수 없네. 내 팔자에 내가 왜 썼나. 이름이라도 원치 말려서 팔자 한번 고쳐보겠네. 아니 정말로 오늘만 젊어도 이렇게는 살진 않겠네. 하다못해서 손끝만 젊어도 이렇게는 살진 않겠네. 야, 노래 좋다. 야, 자, 마금산 온천.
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풀고 몸에 나쁜 균들도 많이 풀 수 있는, 네, 뭐 온천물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기 발 여기 족 담그는 데 있죠? 뭐라고 해야 돼요? 여기다가? <laughs> 네, 여기는 좀 개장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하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제가 마금산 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뭐 이렇게 물이 그렇게 좋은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여기 발을 담그시고, 그리고 또 뭐 그 관광버스를 또 대절해가지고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만큼 물이 좋구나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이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세수할 때 너무 기분이 좋고요. 그러면은 또 신청곡 뭐 들어온 거 있나요? 없나요? 그러면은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즘에 유행하는 걸로 해야 되겠죠. 뭐 요즘에 뭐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런 노래도 있고, 아이고 참, 뭐 엘리베이터 타지 뭐로 계단 가냐 뭐 이런 노래도 있고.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새로운 노래는 조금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어저께 생각했던 노래가 있었는데, 여기가 부산 가까운가요? 부산 가깝죠? 이게 이 김장수님이 부른 노래요. 그 옛날 그 부산 정거장 해가지고 나오는 노래가 있었는데, 이것도 제가 예전에 좀 즐겨 불렀어요. 혼자서 하면서 이 노래 좀 많이 불렀는데 조금 어려워요. 그러나 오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옛날 부산의 이별의 항구 눈물만 스가득 모여있던 곳, 비슷한 바다에 가득한 이곳, 밝은 달빛마저 슬퍼요. 잘 가세요 잘 있어요 기쁘게 기다리운다. 그 옛날의 영화 속에 눈물로 부산 묻었다. 밤이면 밤마다 눈빛 속에서 그리운 사랑 전자했다네.
밤마다 눈빛 속에서 갈매기 울음소리 슬퍼라. 바닥바람이 흔들흔들. 아싸. 다시 보자 부산역은 만남의 거리 기쁨의 눈물 가득 모여있던 곳 헤어진 내 사랑이 돌아오는 곳 그저 반가움에 기뻐요. 잘 가세요 잘 있어요 기쁨을 기다리온다. 그날의 영화 속에 눈물을 삼고 밤이면 밤마다 눈빛 속에서 그리운 사랑 찾아 헤매네. 밤이면 밤마다 눈빛 속에서 갈매기 울음소리 슬퍼라. 잘 가세요 잘 있어요 기쁨을 기다리온다. 그날의 영화 속에 눈물을 삼고 밤이면 밤마다 눈빛 속에서 그리운 사랑 찾아 헤매네. 밤이면 밤마다 눈빛 속에서 갈매기 울음소리 슬퍼라. 갈매기 울음소리 슬퍼라 슬퍼라.